다 포기하셈.
오늘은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뒤집어지는 두근두근 초코쇼를 해봤답니다. 음. MYUNGSUN임당. 저를 잡아보세요. 아니, 뭐, 아니 씨발 목 잡다. 전명선의 발렌타인 대작전! <laughs> 다시 할게. 컨디션 안 좋으니까 빠르게 하자고. 나 유륜처럼 생겼거든?
아, 좀 껌.
흑두 흑두.
어, 근데 진짜 똑같아.
흑두 흑두.
<laughs> 아, 그거 왜 넣어? 야, 야, 야! 그거 왜 넣어? 아, 인성 혹시 문제 있으신... 아!
완전 설사.
야, 전명선, 근데 너는 남자친구도 없으면서 뭔 초콜릿이야?
야!
<laughs>
야! 전남친을 생각하며 만들어봤어요.
아까 침 뱉었잖아. <laughs>
이거는 아, 씨발! 자기야, 내가 사랑을 담아서 만들었어.
우와. 우와.
존나 드라이 아이스랄까?
오. 그래.
야쎄마세! 벌써 꽤나 굳으신 듯? 초콜릿 만들어 보신 적 있나요?
저 있잖아.
누굴 위해서 만들었나요?
여자친구. 어, 뭐야. <laughs> 이지랄 해놓고 헤어졌죠?
너 로맨틱하다. <laughs> 좆된 것 같은데? 얼씨구 씨발, 얼씨구 좆됐다 이거. 우리가 생각한 건 이거잖아. 딱 해가지고 와, 술 초콜릿이다! 이걸 하려 그랬는데 뭐가 문제가 있었나?
문제 많지.
<laughs> 뭐가 문제지?
내가 봤을 때 그거 문제 같은데? 우리 둘이가 문제야. <laughs>
어! 어! 그래, 안 되진 않어.
뭐가 된 거야, 이 씨발.
<laughs> 완전히 망할 것 같진 않거든, 내가 보기에는. 야, 된다니까 이게? 내가 생각한 게 이게 아니었단 말이야. 구멍은 보이지?
오, 진짜 대장 내신경.
구멍.
<laughs> 배 아프거든? 지금 화장실 가면 똑같은 거 만들 수 있을 듯. <laughs>
대변 같다 좀 비주얼이. 차라리 대변 초콜릿을 만들까? 아, 이거 어떡하냐? 맛있다. 술 초콜릿은 사드세요. 하나, 둘, 셋.
대변.
대변. MYUNGSUN임당.
두 번째. <laughs>
이거 또 똥 된다? 그럼 제가 변기 케이크 만들어서 그 위에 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오!
오!
하, 성공한 것 같은데? 아구가 맞는지 한번 확인.
음, 절대 안.
음. 이렇게 합체를 시킨 다음에 이렇게 이음새를 붙여야 된다고.
이음새 통해서 점점 벌어지는데요?
어?
야!
<laughs>
<laughs> 어제 표정 또 나옴. <laughs>
와, 초콜릿 맥주다! 이런 걸 바랬거든?
어, 약간 그렇기도 하나. 근데 여기 영상에서 봤을 땐.
제가 진짜 이렇게 망할 줄 몰랐거든요? 실패하면 만들기로 했던 헤이! 발렌타인 초콜릿이 망한 관계로 뒤집어지는 보름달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.. 좌변기 이미지. 아, 씨발. 이들이 싸놓은 거를 왜 올리는 거야?
It's time for the moment you've been waiting for.
야, 벌써 그냥 좌변기 이거 이대로 싸도 돼. 난 좀 존나 재능 있는 것 같아. 눌러줄 거예요.
왜 거짓
변렌타인데이. 초콜릿 만드는 거보다 케이크 만드는 게 훨씬 쉽다니까?
뭐라.
거기다 똥 싸셔야죠.
무슨 소리예요? 똥은 네가 벌써 만들어놨는데. <laughs>
<laughs> 휴지 데코도 해주면은 완전히 배변 비주얼. 토핑처럼 곁들여서 흠뻑 올려주시고 휴지도 같이 이렇게. 어머나! 완전 변렌타인데이. 발렌타인데이! <laughs> 어, 너 손. <laughs> 어때?
족같은.
도희에도 시간 싸움이다. 자, 봐봐.
오! 오!
Beer! Cheers! 쌓여있는 빨랫감, 쌓여있는 과제와 쌓여있는 메시지, 흘러가는 시간과 놓쳐버린 기회와 음.